자, 개념 플러스 유형 중 삼 다시 이 라이트 팔십삼 페이지의 구 번입니다. 세 개의 수 에이비씨의 평균이 삼이고 표준 편차가 루트 이라고 돼 있다. 평균이 삼인 거 가지고 힌트 하나 얻어낼 수 있을 것 같고, 표준 편차가 루트 이인 거 가지고 힌트를 또 하나 얻어낼 수 있을 것 같다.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 해서 일 번 첫 번째 풀어봅니다. 평균이 삼이고라고 한 것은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한 다음에 그것을 삼으로 나누면 삼이란 얘기죠. 맞지? 그럼 여기서 힌트 어떤 거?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구, 어, 구라는 거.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으로 가서 아직까지 깝깝한 상황이야, 그지? 그러니까 문자는 세 개나 되는데 식은 한 개밖에 없잖아. 표준 편차가 루트 이다. 표준 편차가 루트 이라는 거. 표준 편차가 루트 이라는 걸 가지고 우리는 분산이 이라는 걸 끄집어낼 수 있죠. 그지? 분산이 이인데 그 분산이 뭡니까? 분산. 분산은 편차 제곱의 평균 아니야? 맞지? 그럼 아, 편차를 구해야 되는구나. 그지? 그래서 편차를 구하러 가자. 편차. 자, 편차를 구해보면은 편차가 어떻게 됩니까? A 마이너스 삼 맞습니까? B 마이너스 삼, C 마이너스 삼 되겠지? 그 다음 우리가 원하는 거는 편차 제곱이거든? 편차 제곱. 편차의 제곱을 원해. 그래서 편차 제곱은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 삼의 제곱에다가 그거를 삼으로 나누면 되는 거죠. 이해되죠? 이렇게 해서 구하는 거죠. 자, 그럼 얘가 지금 얼마가 나와야 됩니까? 이가 나와야 되는 거 맞습니까? 편차 제곱의 평균이니까. 이해돼? 그럼 여기 있는 편차 제곱이란 말을 지우고 뭘로 바꾸면 돼? 분산이란 말로 바꾸면 되죠. 따라왔지? 그 다음에 이걸 계속 계산해 줍니다. 이거 이쪽으로 계산하면 얘가 육이 되죠. 육. 된 거지? 그 다음에 이걸 전부 다 계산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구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육 비 플러스 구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c제곱 마이너스 어, 육 씨 플러스 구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근데 여기에서 얘랑 얘랑 얘는 잠깐 모으고, 왜 몰라 얘 어차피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모른다고. 얼마인지 몰라. 근데 얘는 알거든. 마이너스 육 곱하기 구 아닙니까? 구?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구잖아. 적을까? 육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된 거죠. 그 다음에 이거 세 개 계산해. 그럼 플러스 이십칠. 근데 그게 얼마라고? 그게 육이라고. 된 거죠. 여기까지 따라왔어? 어, 계속합니다. 그러면은 여기가 아까 구라고 했잖아. 구. 이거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십사 아닙니까?
이거 두 개 계산 마이너스 이십칠 아닙니까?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삼십삼이겠죠. 우리가 알아낸 거 뭐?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얼마가 된다? 삼십삼이 된다 라는 걸 알아낸 거야. 복잡하다, 그지? 다음 삼 번으로 갑니다. 이거 구하래. 삼 번. 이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. A랑 B랑 C를 결국에는 끝까지 구해내지 못한 채 이 번 과정이 끝난 거야. 되겠지? 이제 삼 번 과정으로 갑시다. 삼 에이, 삼 비, 삼 씨의 분산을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뭐부터 시작해야 돼? 평균부터 시작하고 편차를 구하고 편차 제곱의 평균을 구해서 분산을 구하면 되는 거죠. 따라왔어?
네.
복잡하지? 계속 갑니다. 그러면 평균은 어떻게 돼? 삼 에이 플러스 삼 비 플러스 삼 씨를 삼으로 나눈 거니까 그냥 A 플러스 B 플러스 C 아닙니까? 구네, 구. 따라왔어? 편차 갈까, 편차? 편차는 뭐가 되겠어? A 마이너스 구 되겠지? 맞지? B 마이너스 구 되겠지? C 마이너스 구 되겠지? 이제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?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하고 더한 다음에 삼으로 나누면 되죠. 내 말 이해됐어? 계산 더 할까? 아, 다른 풀이가 있어. 다른 풀이가 있으니까 빨리. 계산 더 해야 되겠다. 나는 모르겠다. 다 풀고 나면은 미지수 다 사라지면서 뭐만 남겠어? 얘만 남을 거란 말이야. 여기에 뭐가 숫자가 곱해지고 더해지고 이런 느낌이 남을 거야. 이해됐죠? 여기까지? 네.